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사람이 살이 끼면 꼭 풀어야 하나, 어, 이런 걸 참 궁금해 하셔서 제가 좀 간단하게 조금 어, 풀어보고 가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어, 일단 살이란 사람이나 어, 물건에 대해서 독하고 아주 강한 기운이 들어와서 안 좋은 작용을 하고 귀신의 장난, 행동을 말하는 걸 살이라고 합니다. 어, 특히 일반인들이 제일 잘 알고 있는 역마살에 대해서 예를 들어 설명을 해 보겠습니다. 역마살은 말 그대로 그냥 돌아다니고 발품 팔고 다니셔야 되고 영업하셔야 되고 인간 연립하셔야 되고 어, 사람 상대하셔야 되는 분들, 특히 역마살이 조금 어, 강하게 어, 항진으로 좀 들어오시면은 좋은 기운입니다. 아, 항진이 뭐냐면요, 좋음과 나쁨이 있고 느림과 빠름이 있듯이 어, 이 살에도 항진과 저하가 있습니다. 항진은 기운을 상승시켜주는 거고 저하는 능률을 떨어뜨리, 떨어뜨리는 기운입니다. 같이 A란 사람이 오너의 사주도 있고 영업해야 되고 사람 상대해야 하고 인간 연립해야 되는 사주가 있는데 역마살이 꼈습니다. 그러면은 상호작용의 역마살이 항진으로 들어오면 크게 상승이 돼서 기운이 솟구쳐서 영업도 잘하고 여기저기 그냥 지치지도 않고 잘 다닙니다. 그러나 저하로 들어오면은 여기서 찔끔 저기서 찔끔 수동적이고요. 능률이 안 오르고 우유부단하고 집중력도 없으시고 능률이 없으신 분, 이런 분들이 저하 같은 살이라도 그렇게 들어와서 어디 가서 잘 버티시지도 못하고 일도 안 되고 이런 분들입니다. 그래서 같은 살이라도 풀어야 되는 살이 있고 푸셔야 되는 분이 있고 안 푸셔야 되는 분이 있습니다. 어, 그렇다고 다 그런 건 아니에요. 살 중에서도 급살, 겁살, 재살, 청구살, 오기살, 뭐 여러 등등 아주 무서운 살들이 너무 많습니다. 솔직히 뭐 무속인들도 몇 가지 살이 있는지 다 몰라요. 사실은 너무 많아요, 살이. 그러기 때문에 그런 악한 기운, 나뿐만 아니라 부모, 형제, 지인들까지 해를 입을 수 있는 그런 살들은 아, 풀고 가셔야 됩니다. 그래야 좋은 기운 받아서 운도 잘 풀려서 어, 재수가 있지 않을까 어, 보고요. 어, 또 그런 살이 왜 끼냐? 업입니다. 전생에. 어, 전생에 업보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잖아요. 선은 악을 이길 수 없듯이 아무리 안 좋아도 선하고 좋은 생각, 그 도리 있게 행하시면 그래도 그나마 이겨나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하고요. 어, 이렇게 해서 아주 간단하게 무거운 얘기라 깊게는 안 갔습니다. 오늘 이렇게 살에 대해서 무거운 얘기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드렸지만 그래도 씩씩하게 좋은 생각으로 잘 이겨내시고 또 잘 풀어가실 거라고 생각 들고요. 어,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